안녕하십니까. 오늘 할 게임 숨바꼭질 어드벤처. 다들 어릴 때 숨바꼭질 많이 해봤죠? 잼니가 또 숨바꼭질하면 아주 기갈나지 광인이었어요. 자, 들어왔습니다. 게임은 술래팀하고 사물팀으로 나눠지고요. 그거는 라운드마다 랜덤으로 지정이 돼요. 내가 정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맵은 매번 조금씩 바뀌는 편이고, 이렇게 다른 유저들 기다릴 때 빨리빨리 맵을 좀 봐놔야 돼요. 오케이, 술래입니다. 이게 사물들 위치랑 개수를 봐놔야 돼. 그래야 찾을 수 있더라고. 자, 나무. 오케이, 타이어 두 개, 두 개, 두 개. 웬만하면 다 두 개씩 있는 것 같아요. 돼지 다섯 마리, 소 다섯 마리, 통 두 개, 허수아비 두 개, 세 개. 오케이, 됐어요. 돼지는 맞고, 소가 다섯 마리요. 아, 허수아비 세 개. 뭐가 다른 거지? 타이어 두 개. 야, 난 뭐가 틀린지를 모르겠다. 어떻게 하냐? 큰일 났다, 이거. 뭐가 다른 거냐? 아까 이런 데가 있었나? 여기 왜 닭이 숨어있지? 이상한데? 그렇지! 톱이 여기 있었나 아까? 아니네. 그 다음은 뭘까? 일단 하트 먹고, 아이템도 종종 이렇게 나와요. 괜찮은 아이템이 좀 많아요. 와, 다음은 모르겠는데? 이거 몰라. 그냥 때려쳐봐. 아, 힌트가 나옵니다. 힌트를 찾으면 돼요. 긴, 긴 의자같이 생긴 거. 그게 뭔데? 긴 의자같이 생긴 게 뭘까요? 야, 빨리 찾아. 돌아다닐 때가 아니야. 찾아라, 빨리 찾아라. 찾아, 찾아, 찾아. 이거, 이거, 이거 아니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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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가 찾았다! 이번에도 술래예요. 자, 빨리빨리 봅시다. 박스가 네 개, 두 개, 두 개, 세 장, 세 개. 아, 아직 못 봤어요. 아직 못 봤어요. 제발요. 물통 두 개, 의자 두 개, 나가서 화분 세 개. 박스가 네 개인 경우가 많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직 기억, 기억을 하나도 못 하겠어요. 아, 큰일 났다.
어! 잠깐! 오케이. 눈치챘어. 이거야, 이거. 아니야? 아까 세 장이 위에 있는 건 못 봤는데? 에이씨. 망치를 막 휘두르면 목숨이 사라집니다. 나도 죽을 수 있어요. 아까 이거 세 개였어. 근데 너는 있었나? 못 봤던 것 같은데? 때려봐? 빠세? 아이씨. 어우, 야, 나는, 나는 정말 모르겠다. 몰라, 그냥 쑤셔봐. 이거 뭔데 이렇게 한가운데 있어. 때려. 와, 맞았다. 잘 모르겠다면 그냥 후드려 패는 것도 괜찮은 방법 같아요. 음, 이런 거. 아니네. 그렇다면 이런 거. 오, 맞았다! <laughs> 예, 이겼어. 자, 다른 사람 들어오기 전에 빨리빨리. 맵이 매번 조금씩 바뀌어요. 그래서 맵을 빨리빨리 알아놔야 돼. 이번엔 사물! 그렇지, 사물! 어, 뭘로 숨을 거냐면은, 어, 좋아. 이런 거 좋아. 이런 데는 너무 티가 나. 안 돼. 어디가 숨어야 되냐? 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야, 물건을 잘못 선택할 것 같아. 야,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어, 어떻게? 어떻게? 어, 어, 그냥, 어, 여, 여기 너무 이상한데? 뒤졌다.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너무 티나잖아. 세상에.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하지? 제발요. 어, 그렇죠. 아무것도 이상하지 않아요. 어! 가세요. 어, 오지 마세요. 어, 가세요. 어, 개쫄려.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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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앞에서 살해 현장을 목격했어. 가세요. 아무것도 이상하지 않아. 이상하지 않아. 이상하지 않아. 아! 과연 이번에는 아, 사물. 어, 뭘로 할까? 어, 이거 어때? 오히려 이런 게 눈에 안 띈다고. 어디로 가야 눈에 안 띌까 근데? 아, 아 환장하겠네. 어, 잠깐만. 눈에 많이 띄는 것 같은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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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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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졌다. 야, 나는 큰일 났다. 야, 이거 앞을 보고 있어야지. 심지어 뒤를 보고 있네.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이거 누가 봐도 나잖아. 제발. 오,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누가 봐도 저지만 오지 마세요. 오, 간다, 간다. 야, 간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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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야, 모른다. 야, 그래. 너무 뜬금없이 서 있는, 서 있으면은 이게 오히려 눈에 안 띌 수도 있어. 아이템 먹지 마. 제발 먹지 마. 저리 가. 멀리 가. 이 멍청이들. 어떻게 이걸 몰라? 맵 숙지를 안 하셨나봐. 멀리서 봐도 이게 좀 이상하지 않나? 이걸 모른다고? 여러분, 저 여기 있어요. 어, 발견한 것 같아. 어, 얘가 나 발견한 것 같아. 안 돼! 어, 그치? 돌아가! 돌아가! 그렇지! 아, 기가 막히게 서 있기는 했나 보다. 몰라야 돼. 어, 그렇지. 어, 그렇지. 이게 뭔가 공들여서 서 있을 이유가 없네. 머리를 써봤자 다 들켜. 이게 오히려 허술한 게 더 눈에 안 띄어. 여러분, 저 여기 있어요. 나 여기 있어. 그 닭은 무고한 닭이야. 무고한 닭이라고. 오, 아! 이번에는 어, 사물! 이번엔 뭘로 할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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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오히려 눈에 안 띌 수 있어. 그렇지. 이렇게? 아, 이렇게 둘까? 이거 너무 눈에 띄나? 여러분, 저 여기 있습니다. 이게 사람 심리가 찾으려고 멀리부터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그걸 역이용해서 문 앞에다가 이렇게 딱 심어두는 거지. 아, 요 앞에 있는, 오! 야, 우리 팀 다 여기 몰려 있었구나. 인사하세요. <laughs> 저희 팀이에요. 저희 팀 감자. 왕감자. 어제 감자 먹었는데 맛있더라. 어, 뭔가 이 친구도 잘 숨었고 나도 잘 숨은 것 같아. 아니야? 이 친구랑 나랑 좀 괜찮게 숨은 게 여기서 한 사람이 발각돼도 그 옆에, 어, 야씨, 나 떴다. 아, 제발. 아, 제발. 내가 걸려도 저 감자 친구는 안 걸릴 것 같아. 한 곳에 두 명이 몰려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할 거 아니야. 왜 나를 못 찾... 어, 찾았다. 찾았다, 이제. 어, 아니네. 아, 아, 수박으로 맞을 뻔했는데. 아, 이제 알았다. 아, 아, 감자 죽었다. 감자야. 와우, 나 너무 잘 숨었어. 어떡해. 우리 감자가 이렇게 죽어있기 때문에 내가 사물일 거라고 생각을 못하는 거야. 죽은 애 옆에 또 죽어있겠냐 싶, 싶은 거지. 어, 제발! 아!
음, 아, 술래. 뒤졌다 이제. 아, 잼니 감 잡았어. 어떻게 숨어 있어야 되는지를 이제 알겠어. 어, 야, 근데 뭐가 많다. 어, 대포 두 개, 어, 비슷한 거 두 개, 가운데 세 개, 여기 알록달록 초록색, 빨간색, 검은색 두 개, 열린 거 두 개, 닫힌 거 두 개. 아, 오케이, 대충 알았어요. 와, 음... 야, 하나도 모르겠다. 대포가 두 개였고요. 이 위에는 이딴 거 없었어요. 오케이. 와, 음... 이런 게 있었나? 이런 게 있었나? 이런 게 있었나? 얘가 누워 있었나? 야, 진짜 모르겠어. 어떡해. 이게 누워 있었어? 근데? 때려봐. 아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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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저거 알아. 내가 아까 고민했던 거잖아. 얘잖아, 얘. 아니네? 어떤 새끼야? 너 새끼야? 오케이. 너 새끼였어. 어, 야, 여섯 개나 남았어. 빨리 찾아야 돼. 그냥 막 때려봐. 때려. 때려. 안 돼. 질 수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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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아술레. 이번 맵도 좀 뭔가 복잡해요. 뭐 많아요. 의자랑, 자, 테이블 위에 뭐가 있는지 봐야 돼. 오케이. 세 개. 당구대랑 화분 두 개. 오케이. 일단 대충 갑시다. 이런 게 있었어요? 이런 게 있었어? 때려볼까? 아이씨. 오케이, 오케이. 아우, 이런 거. 이런 거. 말도 안 되게 이런 데 서 있으면 안 되지. 이런 게 있었나? 이런 게 있었어요? 이런 게? 아. 이런 게 그냥 막 이렇게 있었다고? 아하. <laughs> 아, 노트북이 이렇게 막? 와우! 음, 이런 거? 이런 거? 아니네. 진짜 갑자기 말 같지 않은 게 하나씩 놓여있는 게 답인 것 같아. 이런 박스라든지. 아이, 박스! 그렇지! 아까 이 나무가 있었나? 있었네요. 복사기는요? 있었어요. 아씨, 빨리 찾아야 되는데. 이런 바구니? 아, 이런 거는? 아, 아, 정말. 이번에는 어, 사물! 좋아. 어, 이건 뭐지? 아이고, 야, 잘못 선택한 것 같아. 아, 테이블? 아니야, 그냥 이걸로 가자. 아, 이거 너무 티나는데? 야, 큰일 났다. 나 어디 가서 숨냐? 그냥 이런데 말도 안 되게 숨어있을까? 어때? 괜찮은 것 같아? 이게 도대체 뭐야? 아, 걸릴 것 같은데 이거 누가 봐도. 오지마! 오지 마세요. 아! 아! 어, 지나가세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잼니 근데 조금 숨는데 재능이 있는 것 같아. 티가 나는 듯 안 나는 것 같지? 재밌다. 이 게임 재밌어. 잼니 여기 있다. 잼니 여기 있어. 온다. 그가 온다. 과연 잘 가시게. 아, 야, 이 십자가 이거 우리 팀이야. 와, 죽어버렸어. <laughs> 되게 잘 숨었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아, 이 의자. 아, 굉장히 잘 숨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무 이런 게 오히려 의심이 없다니까? 이렇게 딱 숨어 있는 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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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누가 살아있디요? 어, 우리 팀 다 죽었냐? 나만 살아있냐? 대박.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야, 여기. 와, 이 의자 진짜 잘 숨었다. 누가 알아 이거를? 어떻게 알아 이거를? 우리의 two shot. 친구야, 같이 살자 제발. 아, 어, 내 친구 때리지 마. 어, 어떻게 알았디? 아, 근데 왜 난 모르지? 누가 봐도 내가 더 티나는 거 아니야? 여기 있다. 안돼, 제발. 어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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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냥 가. 아! 이번에는 술래. 좋습니다. 꼼꼼히 봅니다. 이번 맵은 조금 단순한 편인 것 같아요. 오히려 찾기 쉬울 것 같아. 이 뒤에 아무것도 없고 웬만하면 두 개씩. 좋아, 이번에 좀 쉬울 것 같아. 찾기 쉬워. 이런 거. 그렇지. 나 이제 달인이야. 나 다 알아 이제. 이런 게 있었나? 없었잖아. 아까 이게 세 개였나? 두 개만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넘어가 주겠어. 의자가 두 개나 있었나 아까? 아까 두 개나 있었냐고? 너니? 아니네. 아씨. 대포 두 개는 맞는데 여기 의자가 이상한데. 때려봐. 때려봐. 아니네. 와, 뭘까?
이거? 아까 이런 돌이 있었나? 어, 뭐야, 언제 이겼어? 너무 휑한 곳이다 여기는. 여기 사물 걸리면 힘들겠다. 과연? 아, 사물 걸렸네. 아, 사물 걸리면 힘들겠다 했는데 사물이 걸려버렸디. 음, 야, 나무로 가자. 오히려 나무가 안 걸릴 수 있어. 근데 이건 누가 봐도 걸릴 것 같은 나무처럼 생겨버렸는데. 오히려 이런데 나무가 딱 서 있으면은 티가 안 날 것 같아. 그렇지. 좋아, 여기 서 있는다. 여기 서 있을게. 자, 멀리서 봐볼까? 멀리서 봐도 티가 안 나는 것 같은 그런 사과나무. 거봐, 애들 모르잖아. 애들 모른다니까? 넌 아니? 모른다고 해줘. 그렇지. 그래, 차라리 이렇게 물건 같은 게 많이 없는 맵에서는 아예 이렇게 덩치 큰 애들이 티가 안 날 수 있어요. 그렇지. 아무도 모르잖아? <laughs> 이것 봐. <laughs> 잘 가시게. 어? 알았니? 알았니? 어, 어, 어. 눈앞에서 허수아비가. 우리 팀 허수아비가. 야, 나무 진짜 모른다. 오케이. 아, 여기 의자 친구. 이거 티가 나는데 왜 모르실까? 어, 방금 변했어요. 여기 친구 둘. 어, 저 삽은 진짜 티가 안 난다. 삽 친구랑 뭐 이거 H 친구 하고 내가 살았나 보다. 야, 우리 셋이 살았다. 대박이다. 사과나무를 칠 아담과 이브는 누구인가. 요즘 사과값이 비싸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두려워서 때리질 못해요. 이 나무가 얼마짜리 나무인데. 우리 삽 친구 죽었나요? 아우! 삽도 죽고 H도 죽었네. 왜 난 안 죽지? 과연! 아이, 이번에는 사물! 그렇지! 좀 자잘한 거여야 되는데, 아씨. 이걸로 가자. 괜히 의자 많은데 가봤자 들켜. 의자 몇 개인지 애들이 세버린단 말이야. 그런, 어, 여기 우리 팀 숨어있네? 그러면 내가 또 피해줘야지. <laughs> 잠깐만. 십 초, 십 초 남았다고요? 잠, 잠깐만요. 제발요. 어, 잠깐만. 아, 큰일 났다. 아, 아, 그냥 여기 숨어야겠다. 아, 이렇게 숨어야겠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너무 눈에 띄는데. 아직은 모르는 것 같으니 또 우리 팀을 또 찾으러 가볼게요. 어, 벌써 두 마리가 죽었어요. 오! 오, 이 친구 뭐야? 어떻게 숨은 거야 이거? 아, 탁자. 탁자 이거 눈에 띌 것 같은데.
여기에 상자 하나, 그리고 의자 접니다. 생각보다 잘 숨은 건가? 눈에 안 띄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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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이게 계속 변신이 가능... 어! 죽었습니다. 제가 죽었어요. 아! 과연 이번엔 아우술래. 좋아요. 막게임을 하겠습니다. 싹 봅니다. 싹. 옷걸이와 나가는 거. 카펫 있고, 자, 게임기 있고, 세 개, 네 개, 두 개 있고, 당구. 어, 좋아요. 의자 여러 개, 두 개, 두 개, 여기 복사기에 나무 있고, 어, 다섯 개. 어허, 수레 있고. 오케이, 됐어. 카페트에 수레 있었고, 오케이. 이런 거는 없었어. 이런 거는 없었어. 아주 매눈 기가 막히지. 복사기 있었고, 어, 있었고, 커피포트 있었나? 아, 없었어. 잼니 매의 눈이야. 음, 음, 이게 말이 되나? 이게 말이 돼요? 에? 누가 봐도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아, 내 거야. 내가 했는데 왜 네가 가로채가. 이 나쁜 놈의 새끼야. 아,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없었잖아. 그렇지? 야, 누가 그거를 여기다 숨겨놓니? 잼니 다 알아. 잼니 다 기억했어. 이, 이런 게 있었나? 이런 게 있었나? 아니야? 그럼 이거는? 아니야? <laughs> 오케이, 이겼어. 그 잼니 세 마리나 잡았다고?